신축년 소띠생의 이천이십일 년 신년운세를 신점 잘 보는 점집 금휘궁에서 길흉 분석을 해드립니다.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휘입니다. 월별 운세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일월 운세, 옥이 흙 속에 묻혀있으니 그 광채를 알아보고 귀하게 여길 때입니다. 나서면 불리하고 물러서면 의외의 이로움이 있을 것입니다. 재물 손실이나 계약 파괴, 실직, 이동 이사 등으로 인한 경제적인 어려움을 당하게 될 운이 있습니다. 직장의 이동이나 변동의 운이 있으니 가급적이면 그대로 머무시면서 현재의 상태를 고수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이월 운세, 이달은 재물이 들어오기도 하지만 지출도 많은 달입니다. 현명한 금전관리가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금적으로 출입이 빈번하고 협조자의 도움을 받거나 동업 등이 이루어지는 운이 있습니다. 건강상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문서계약이나 관운의 귀인의 도움을 받는 운이 있습니다. 삼월 운세, 천복을 가진 별빛이 문에 비쳤으니 외부에서 재산이 들어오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천복을 믿고 성심을 다해 자신의 일에 박차를 가해야 합니다. 직장을 옮기거나 이사를 하거나 하는 이동이 발생하던지 계약을 하고 해약을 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좋은 일과 나쁜 일이 반반으로 일어나는 달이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사월 운세, 관운이 좋은 달입니다. 승진이나 문서계약 등이 이루어지고 명성을 얻게 됩니다. 사업하시는 분은 일은 잘 되고 수입이 좋은 달입니다. 재물운은 보이지만 지출이 많아지는 달입니다. 부모 형제와의 관계에서 금전의 지출이 많이 있으니 그로 인하여 구설수가 있는 달입니다. 가까운 사람이라도 금전거래는 조심하시는 것이 길합니다. 오월 운세, 재물운과 관운이 좋지 못한 달입니다. 재물과 연관이 많은 달입니다. 도난이나 실물 화재 등이 불길한 액이 따르는 달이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애정운이 매우 좋지 못한 상태가 됩니다. 건강이나 교통사고 등의 위험이 있으니 주의를 하기 바랍니다. 유월 운세, 자식 중에 혼인이나 경사 등의 길사가 있는 달입니다. 많은 귀인들이 있어 도와주는 달입니다. 마음이 넉넉한 달입니다. 애정운이 매우 좋지 못한 상태가 됩니다. 칠월 운세, 재물운이 있으나 투자는 주의해야 합니다. 이성운이 좋으나 주관대로 행동하여 상대방에게 끌려다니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몰아치던 비바람이 처음으로 개인이 달과 해가 밝게 비치는 격입니다. 재물이 몸에 임하니 작은 것이 가고 큰 것이 옵니다. 팔월 운세, 재물의 손실이 따르는 달입니다. 경쟁이나 싸움이 있게 되고 사고의 위험도 높은 달입니다. 도난이나 실물액이 따르니 조심해야 합니다. 생각이나 고민이 많은 달입니다. 관청의 일로 고민에 빠지거나 문서계약이나 시험 등으로 고민을 하기도 합니다. 부모님과도 연관이 있고 관재구설수가 들기도 합니다. 구월 운세, 한창 번창할 때와 마무리 짓는 데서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길함이 문에 비쳤으니 귀인이 와서 도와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관운이 있으니 사업자는 관청과 연관된 계약이면 길합니다. 직장인은 승진이나 영전 등의 좋은 운이 보입니다. 학업이나 시험에 좋은 결과를 얻는 운입니다. 시월 운세. 상하가 서로 화목하니 웃음소리가 이웃에 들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복덕이 몸에 임하였으니 신상에 아무런 근심이 없겠습니다. 재물 손실을 주의해야 합니다. 분쟁이나 싸움도 있어 구설수에 휘말릴 가능성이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십일월 운세. 이동수가 있으므로 이사나 여행 등을 하는 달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건물을 구입하거나 땅을 구입하는 시기는 아닙니다. 형제, 자매, 가족, 동료, 협조자 등과 연관이 있는 달입니다. 어려움을 협심하여 해결할 수 있으나 이동과 관련한 일은 이번 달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사나 이동은 불리한 달입니다. 주택이 매매나 부동산의 취득은 불리하니 다음으로 미루시는 게 현명합니다. 십이월 운세. 직장에 종사하는 사람은 매사를 조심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이 있는 달입니다. 실적을 기대하기가 어려운 달이기도 합니다. 승진이나 취직 계약 등의 불리한 운이 작용하는 달입니다. 현재의 상태를 고수하시는 것이 올바른 길입니다. 이상 소띠생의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신년운세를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휘가 알려드렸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입니다. 소띠생님들 힘내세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